티비 화면이 흐려요. 화질이 안 좋게 보여요. 화질 테스트 편. 티비 화면이 흐리거나 화질이 안 좋게 나오는 경우 화질 테스트를 통해 화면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에서 홈 버튼을 누르고 왼쪽 방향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정, 전체 설정, 고객 지원, 디바이스 케어, 자가 진단, 화질 테스트를 선택하세요. 화질 테스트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선택하세요. 테스트 사진이 곧 표시됩니다. 테스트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테스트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면 예를 선택하세요. 진단 결과가 정상이라면 셋톱박스의 신호 또는 케이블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톱박스와 티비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고 해상도를 변경해 보세요. 화질 테스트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아니요를 선택하세요. 추가적인 테스트 화면이 나옵니다. 추가로 보여지는 샘플 이미지에서도 동일 증상이라면 티비를 점검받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